안녕하세요. 외도박사 김동만 팀장입니다. 오늘은 거제도의 성포 마을에 있는 거제도 여행하신 분들이 꼭 한번 방문해 보셨으면 하는 맛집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멀리 거제도 유인도 중에 두 번째로 큰 섬 가조도 연육교가 보이고 있네요. 이곳은 거제도에서도 성포 횟집 골목입니다. 자연산 횟집을 취급을 많이 하고 있고 또 여러가지 맛난 것을 취급하고 있습니다. 오늘 방문할 곳은 항구회식당 방문해서 맛있는 음식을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게가 아담하게 크진 않지만 맛난 음식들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낯익은 분이 계시죠? 우리 이바구 아짐의 옥명숙 기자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이곳에서 같이 먹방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맛있는 거. 네. 네.
저희가 시킨
짱어구이.
메뉴가 장어구이입니다.
장어구이.
예, 장어구이인데 장어구이를 시키면 기본적으로 음식이 이렇게
네. 이렇게. 자, 우리 설명 좀 해주세요.
곁 음식. 자, 여기 이거는 낙지죠, 낙지.
이 산낙지, 예, 지금 살아있어요.
낙지. 예, 굴.
살아있고, 예, 가리비, 굴.
예.
이거는 낙지죠.
이거는 문어인가 보는데, 문어. 예, 문어조림.
안 먹었어요. 여기는 병어, 예, 볼락,
예, 병어, 병어. 이게 아주 놀라운 건데, 우리 이쪽 지방에서,
사몬. 사장님, 이거 뭐라 했어요? 까먹었.
갑오징어예요,
아, 갑오징어.
갑오징어 맞네.
갑오징어.
아, 우리 사장님도 이렇게 같이 오셨네요.
응, 갑오징어. 예.
사장님. 항구회 식당의 사장님이십니다.
예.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가 시킨 메뉴가 장어구이.
아, 맛있겠어요. 네.
이렇게 장어구이가 이렇게
장어구이.
장어구이 돌장어 통제비입니다.
네.
돌장어 통제비.
바다 돌장어.
예, 바다 돌장어.
돌장어, 바다.
일반 갯장어가 아니고 돌장어.
네, 돌장어.
예.
이게 유명합니다.
유명합니다.
우리
그래서
돌장어, 예.
집에서는 이거 드시러 많이 옵니다.
예, 이거.
항구회식당은 이렇게 회도 하지만 이렇게 돌장어 구이가 유명한 메뉴로 되어 있습니다.
네. 유명해요.
장어탕 유명하고.
장어탕도 유명하고, 그래서 한번 이렇게 장어구이 메뉴판.
저는 몇 년 전에 외국인 친구하고 같이 와서 이걸 먹었거든요. 언니네서. 너무 맛있다고 했어요. 그래, 오면은 한 번 더 오겠다고 하고 그냥 그래서,
자,
내가 그 독일에 계신 분.
내가
네,
예.
외국인 좀 데리고 왔거든.
우리 이바구 아줌마 옥명수 기자님도 이곳에 다녀가신 적이 있으시군요. 외국인을 모시고 저도
네.
예, 한번 드셔보세요.
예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먹어볼게요.
이 장어구이가 돌장어라고?
예, 통제비
네,
돌장어구이.
돌장어 우리 집에는 유명합니다.
통제비 돌장어. 예, 통제비 돌장어 한번 비주를 보겠습니다.
네.
아, 통으로 이렇게 썰어 주시는구나.
예, 예.
이거 보세요.
통제.
볼락이,
이거 볼락이잖아.
예,
볼락, 그지?
볼락김치.
이게 볼락 김치입니다.
볼락 김치.
이렇게 흔하게 볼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예? 볼락 김치.
볼락, 아주 맛있는 볼락으로 귀한 거죠.
예. 네. 맛있는, 이거 귀한 거죠? 네.
흔하게 볼 수 없는 거죠.
윗지방에서는 이 볼락 김치
예, 예.
우리 거제도에도 이렇게 다 이렇게 해주는 건 아니고 이 집집마다 특징이 있는데, 이 항구회식당은 저도 작년에 지인과 같이 이렇게 단체로 8명이 같이 와서 먹었는데 볼락 김치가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구경 못하죠? 네. 네. 볼락 김치.
볼락 이 장어하고 방어 장아찌하고 삼삼
네.
아, 이거 쌈을 싸서 먹으면 머구?
머구, 예, 머구 장아찌하고, 아니
이게 머구죠?
네.
그거는 방어 장아찌, 그
이게 머구고,
방아.
머구 장아찌.
이게 방아고요.
예.
이게 머구고요.
예.
머구.
그 바로 장아찌하고 그래 먹으면 맛있습니다.
네, 이거는 병어고, 이거는 뭐죠?
꼬지입니다, 꼬지.
꼬지,
꼬지.
예, 예.
꼬지, 꼬지.
그러면
이것도 맛있어요.
그 맛있게 드세요.
예, 식기 전에 저희가 한번 먹으면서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예, 맛있게 드세요. 이제
예.
네,
장어탕을 이제 잡술락 한번 나와 해고 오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맛있게 우선 드세요.
네, 예.
네, 네, 알겠습니다.
저희가 라이브 느낌이 나게끔 그대로 실감 나도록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식으면 맛이 없기 때문에 저희가 돌장어 통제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봅시다.
자,
너무 맛있겠어요.
그래.
네.
예.
자, 장어는 꼬리죠.
자, 꼬리.
꼬리, 꼬리, 꼬리.
역시
역시 맛있어요.
맛이 고소한.
입에서 살살 녹아요.
한번 가까이 보여드리고 이렇습니다. 돌장어 통제비.
더 먹어요.
신속한 영남권 신공항 건설 지지를 표명했습니다.
더 먹었는데.
예.
17년을 끌어온 영남권 신공항 사업.
이것도 드시고.
예.
2020년 새해 신공항 재검증으로 어떤 결론이 내려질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정말 맛있어요.
네.
네, 보신 것처럼
근데
진짜.
김해 신공항 사업이 지금
가운데로 놔주세요.
네.
총리실 검증으로 일단
예. 이거
들어갈게요.
멈춘 상태입니다. 혹시라도 보시고 아니 이게
너무 맛있죠?
예.
김해공항 확장으로 결론이 났는데
이야.
이거는 양념구이
총리실에서 벌써 검증하고 있어? 라고 알고 계신 분도 있을 것 같아요.
양념구이 일반
말씀을 드리면요.
또
아까 VCR에서도 잠깐 나왔는데
그냥 구이.
그냥 구이하고
2016년에
예.
예, 두 가지네.
정부에서 프랑스 파리공항공단
이게 맛있더라고요.
예.
엔지니어링에 용역을 줬습니다.
유명해요.
그 당시에
이 집이 진짜 잘하는 거예요.
맛있네요.
이랑 가격도 그리고 김해공항 확장 평가를 해서 최적의 공항 입지를 발표를 했는데 이랑도 안 되고 가격도는 안 되고 결국 김해공항 확장을 하는 것으로 결론이
와. 돌장어 회나 돌장어탕을
예.
내려집니다. 당시도 이제 논란이 많았어요.
거제도에 다른 데서 먹어본 적이 있는데 이렇게 구이를
이게 신공항 짓는다는데 뭐 새로 짓는 게 당연히 신공항이지 기존 공항 확장하는 게 원래 처음에 검토한 전통공항인데
먹방으로 이렇게 찍어보기는 오늘 처음입니다.
이렇게 싸서 먹으면 더 맛있죠.
중간에 또 바뀌게 한 거 아니야? 뭐 이런 얘기도 많았었는데 어쨌든
이렇게 오이에다가
네.
공사에서는 입지 조건에서는 김해가 최고다 이런 식으로 결론을 냈고요.
싸서 이렇게
그다음에 국제공항으로서 전혀 손색이 없는 조건을 갖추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음.
그런데 기존의 김해공항에 갖고 있던
근데
맛있죠.
문제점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돌장어인데 뼈가 억세지도 않고 뼈도 다 씹혀가지고.
예를 들면 소음이라든지 확장 가능성이 없다라든지 이런 게 굉장히 그 당시 용역사에서 발표를 하면서 이런 문제들을 사실 제대로 짚지 않았던 거죠.
이거는 방아잎이거든요. 방아잎을 또 이렇게 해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그래서 환경위에도 계속 논란이 되었고
이렇게.
와, 우리
이게 결국에는 정치적인 문제로까지 지역
너무 맛있어요.
기자님이 잘
예,
분쟁으로 되면서
드시네요. 이렇게 하는 방법을.
예, 예,
결국 이제 부산, 울산, 경남에서 특히나 지자체장들이 이거는
응? 출력 관리를 하시네요.
예.
다시 재검토해야 된다라고
와.
그렇게 해가지고 드세요.
해서 국토부와 맞서는 형국이 되다가 결국은 국토부랑 합의를 해서 이것을 총리실에서 재검증해주면 우리가 그 결과를 따르겠다라고 한 게 바로 지난해 6월입니다.
이렇게 싸서 딱 먹으면 더 맛있어요. 아,
그래서 지난해 6월에 결국 총리실에서 이거를 재검토하기로 된 것이고 아직까지 결과는 나오지 않고 있죠.
맛있어요, 그죠?
그런데 지금 이제 총리실의 결과가 언제 나올까부터 해가지고 과연 총리실에서 검증을 하는 검증위원들이 이제 공정한 검증위원이냐 이런 것도 지금 계속 논란은 되고 있습니다.
네. 살아있는 낙지.
하지만 지금 VCR에서 나온 것처럼 국책 사업이 지금 몇 번이나 결론을 뒤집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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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어쨌든 이것이 이제는 그만 종지부를 찍고 결론을 내야 하는 시점이다라는 거에 대해서는 아마 지자체 장들과
낙지가 솔솔 그 젓가락에 빠져나갈 건데요.
자, 이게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국토부가 합의를 한 상태에서
예.
이거
총리실에서 다시
볼락이.
볼락
검토가 난다고 하면 이거는
김치. 흔히 먹을 수 없는 것입니다.
예. 한번 먹어볼게요.
네.
볼락.
볼락 김치.
볼락 이게 뼈가 단단하잖아요.
네. 네.
근데 삭아가지고 뼈째 먹어도 돼요.
네.
뭐
이렇게 <laughs>
잔치집에 온 느낌이네요. 잔치집 이런 걸 갖다가 구워서 조림으로 양념을 해서 잔치집에 가면 우리가 이렇게 옛날에 막 이렇게 나오잖아요.
음, 음.
이렇게.
예, 잔치집 맞아요.
네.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죠.
2인분 양이 징하게 나오네요.
제5차 국토종합 계획안을 발표를 했는데 이 안에 이제 김해 신공항을 건설하고 연계 인프라를 구축하겠다 이런 내용이 들어있었어요.
이거 거의
그래서 이때도 사실 이제 부울경에서 반발을 했거든요. 이 표현에 대해서. 그래서 이제 반발을 했는데 이런 상황에다가
이건 뭐 하는 거죠?
이건 통.
정부 국토부 추진 계획안에 이걸 전혀 수정하지 않고
아, 그 콩이에요.
예.
김해 신공항을 계획대로 추진한다라고
야, 다리가 너무
자, 우리가
또 넣은 거예요.
뭘 먹어야 될지 모르겠어요.
앵글을 한번 쫙 돌려서
그래서 아예 부산시 같은 경우에는 동남권 신공항이라고 표현을
이렇게도 한번 찍어 볼게요. 이렇게.
맛있어요.
바꿔달라.
예.
그리고 총리실 검증 결과 지금 검증하고 있는데 검증 결과에 따라서 추진한다라고 해야지 국토부에서 일방적으로 이렇게 계획을 발표하니까
이렇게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야, 이건 안 집혀져요.
어떡하냐 이렇게 하니까 국토부가 이걸 이제 어떻게 바꿨냐면 기존의 계획안을 지금 뭐 부산시나 부울경 단체장들 항의를 받아서 수정을 한 게 아니고 그거는 그대로 놔두고 별도로 보도자료를 배포를 한 거예요.
예, 치우고.
그러니까 별도 보도자료에는 이제 기존의 그 표현은 그대로 두면서 기존의 이제 문구의 김해 신공항은 현재 국무총리실
맛있습니다. 드세요.
네.
김해 신공항 검증위원회 검증 결과 과정이 진행 중이므로 향후 검증 결과를 반영해서 추진할 계획임을
너무 맛있어요.
먹겠습니다.
알려드립니다라고 적은 이제 쪽지를 쉽게 말해서 <laughs> 따로 배포를 한 거죠.
맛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놓고 보면
또 장어탕까지 팔아요.
와우.
국토부는 웬만하면 기존의
예, 장어탕도
장어탕.
결정문을 준수하는 게
맛있습니다.
와우.
아닌가라고 불경에서 보기에는 그렇게 판단할
아, 맛있.
장어탕을 한번,
수밖에 없는 거죠.
장어탕, 우와.
우리 유튜브 시청자들에게 한번 장어탕 비주얼이 이렇습니다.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네.
예, 장어탕.
저희가 반찬입니다.
예.
여기 보여요?
예, 거기 딱 해서.
이렇게 맛있습니다. 장어탕.
예, 맛있게 드세요.
아, 네.
예.
잘 먹을게요.
장어구이 드시고 장어탕이
예.
네.
드셔야지 다 잡산 거라고
완성이죠.
아, 예, 아이고,
합니다.
아, 맞아요. 여기, 이게 산낙지랑, 이 보세요, 이거.
아니, 먹을 게 엄청 많아.
이렇게 살아 있습니다. 신선합니다.
예.
앞에는 가조도 앞바다가 있죠.
예.
아니요, 아니요, 거기 성포 앞바다. 가조도 앞바다, 성포 앞바다.
성과가. 예.
같이 한 구역이죠.
맞습니다. 그리고 이곳은 우리 나라 대한민국 수협협동조합의 표시가 있는 곳이 이 마을입니다.
국토부의 최근의 태도를 봤을 때 약간 좀 이상한 분위기가 좀 형성되는 거 아니냐.
네.
지금 훈령에는 이제 김해공항, 김해신공항 검증위원회의 임무를 동남권 관문공항으로서의 자격이 있는지 없는지 검증한다 이렇게 돼 있지만 국토부의 이제 기본계획에 그 관문공항이라는 말이 아예 없어요.
1908년도에 7월 10일 날 대한민국 수협협동조합의 출발지점이기도 합니다. 이곳에 성포 오셔가지고 성포 오시면 다들 잘합니다. 식당이 다 제가 여기 안 먹어본 식당이 없는데 이 집은
관문공 우리나라 관문공이
우리 평양도
특별하게
한 개밖에 없습니다 지금.
신선
장어 구이, 돌장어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영남권에는
돌장어.
돌장어.
신공항
성포에서 최고 먼저 해.
예.
음.
아, 성포에서 최고 오래됐죠.
개공까지도 쓸 수는 있겠지만 대구공항은 관문공항은 안 될 거다.
그래서 집이 고풍적인 느낌이 나네요.
왜냐하면은 지금 대구
가게는
이
통합신항 공식 용어로는 지금 기본계획에는 대구 통합신항 이렇게
자그만하지만 아주 장인의 손맛이 느껴집니다.
몇 년 됐어요?
이렇게 돼 있는데
아,
하신지?
지금 대구 경북 사람들은 그렇게 안 쓰고 있고 대구 경북 통합신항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2000년 98년도에.
말도 어휘 자체가
아,
98년도.
달라요.
네,
발음이.
1998년.
예.
그런데
20년 넘었네.
네.
이 대구 경북
오.
20년 넘었어.
통합신항은 이미 기본계획에
사장님 통이 크셔가지고
음.
국토종합계획에
이런
<laughs>
반영이 돼 있는 이런 상태이기도 하고
밑반찬 이게 나오는 곁다리 음식이 엄청나게 나옵니다.
너무 맛있어요.
수요 처리를 거의 1,000만 명 정도 수요까지도 지금
음.
좋게 앉아갖고 맛있게 드세요.
커버한다는 얘기거든요.
음.
그럼 이게 사실은 신공항과 다름없는 거잖아요, 이게.
빨리 많이 먹으려고 앉지도 못한다.
맛있게 더 있어.
뺏기는가 싶어서.
결국은 영남권의
사장님 물손 2개만 주세요.
예, 예.
신공항이 거의 세 개가 만들어지는 거 아니냐. 부산에 하나, 김해공항 확장, 그다음에 대구 공항 하나. 그래서 영남권의 관문공항이 세 개가 될 수도 있는 이런 상황.
손도 빨라가지고 우리 사장님이 손이 빨라가고 참
그러면 이게 경까지 되면은
그래,
잘하네.
성공학 상태의 공항으로 들어가서 역시 또
그러니까 혼자
아,
실패할 수도 있는 상황을 볼 수도 있다.
안 그러면 사람 돼갖고도 이리 일찍
그래서 지금 상황 자체가
네.
나온다니까.
굉장히 중요하고 국무총리실이 엄정하게 검증하지
음. 피부도 좋은 거 보세요.
와.
않으면은 정말
이런 거를 즐겨 먹으면
네.
많이
정치적인
피부가
드시죠?
영향에 따라서 또다시 실패할 가능성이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깨끗해져요.
아우, 장어탕에
보양식이잖아.
사실 이제 경북 지역에서는 기존의
깊은 맛이 딱 느껴지네.
이것
예.
대구공항이 포화 상태이기도 하고 역시 뭐 유지공항 지금 소음이 너무
드시, 요거, 이거 뭐 더 산초가루. 이거 뭐 더 맛있어요.
네,
감칠맛 맛이 있어요.
심해가지고 이거를 이전하고 더 크게 확장하는 게 또 지역의 수건
산초가루를 넣어야 완성이다, 완성. 맞죠?
맛있어요.
음.
사업이었던 거는 맞거든요.
아,
지금 현재 후보지로 논의가
와,
와.
되고 있는 게 의성하고 군위입니다.
와 소리밖에 안 나오네.
그래서 지금 설명회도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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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쭉 했고 이제 1월 21일 날 이제 이 입지 선정을 위한
진짜 맛있다.
아니, 이 한상 차림이 아주 푸짐하게 나옵니다.
주민투표 실시가 예정돼 있거든요. 아마 그래서 부지 선정되고 나면 그 이후 절차는 아마 신속하게 아주 빨리 진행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되는데
그래서 제가 외국인 친구를 데려왔더니 오, 맛있다고.
아니, 사장님 우리 촬영한다고 이렇게 따로 나온 건 아니죠?
이 예산안은 완공 시기가 김해 신공항 완공 시기에
원래 이렇게 나오죠?
예, 예,
맞물려서
원래 이래요.
예,
예.
제가 먹어봐서 알아요.
원래대로. 예,
그래서 지금 그 서경철 위원장님
야.
촬영한다고 해서 더 많이
말씀하신 그런 사안이 상당 우려가
네.
주지.
있어요.
갑자기
촬영한다고 했으면 뭐
야, 네,
그런데 대구
갑자기 우리가
이래갖고.
계신 분들은 원래는 예를 들면
들이닥쳤죠.
맞습니다.
음.
네.
신공항을 밀양을 지지를 또 하셨잖아요.
아, 저희가 손님 없는 시간을 일부러 빼가지고 갑자기 왔습니다.
근데 그 이유가 어쨌든 소음 피해는 없으면서 이제 접근이 편한 곳으로 가기를
오늘 아까 일당이 좋은데.
근데
원하는데 지금 후보지로 되어 있는 의성이나 군위로 가게 되면 또 상당히 멀단 말이에요.
지금 시간이 지금 2시 한 15분 지난 시간인데 저희가 피크 시간을 피해서
대구 도심에서는 굉장히 북쪽으로 가게 되기 때문에 이거도
예, 예.
이제 넘어서 피해서 이렇게 방문을 합니다.
대구 지역 주민분들이 과연 이거를 환영하는 문제도 또 좀 있습니다.
맛있다.
대구 지역 주민분들만 상대로 여론조사를 했더니 지금 현재
맛있게 드세요.
너무 맛있어요.
대구공항에서 이제
갑오징어.
간도 너무 잘 맞고.
관영공항만 이전을 하고 그러니까 민간공항은 그대로 있으면 좋겠다 하는 의견이 제일 많이
갑오징어, 갑오징어.
바다의 우유.
나왔어요. 그래서 가까운 데가 좋다라는 거죠.
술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총리실에서 결과 발표 나오고 또 의성이나 군위 중에서 이전지
꼬리.
음.
결정이 된다 하더라도 그 이후에 대구뿐만이
꼬리.
장어는 고리를 가장
아니라 대구에서도 이거 국공장 하는 게
꼬리.
중요하죠.
네.
쉽지는 않아 보입니다.
이거 한 마리 먹은 거하고 같은 게 요거예요.
대구공항이 그렇게 대구 경북 통합신항을 하려고
진짜, 아니, 진짜 통제비가 맛있어요.
통제비요.
하는 그 이유는 근거는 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거 돌장어 통제비를 구워야 이게 감칠맛이 나요.
2019년 12월 말 기준으로 봤을 때는 운항 편수는 16.6%, 여객수는 14.9%로 늘어난 상태고요.
통제비로 구워야 맛이 난다.
국제선만 따지면은 대구공항이 지금
돌장어회,
음.
운항 편수는 33.5%, 여객수는 25.7%로 이미 명이 가까이 지금 도달해 있는
돌장어탕 이렇게 먹어봤는데 오늘 돌장어 구이는 처음입니다.
다음에 오시면 회로 맛있게로 해갖고
상태이기 때문에 상태에 돼 있는 겁니다. 그래서 뭐
<laughs> 알겠습니다.
또 해주려고 해요.
아이고, 회를 또.
<laughs> 너무 맛있어요.
이전하는 것은 이전하는 데에서 부동산 가치를 충분히
회 매운탕도
회 매운탕도
근데 이 탕을 먹어보니까 회 매운탕도 엄청 잘하실 것 같네요.
검증을 해야 되는데 거의 9조 5천억에 달하기 때문에 이게 국비가 들어가는 게 아니고
진짜 맛있네요.
아니 매운탕은 우리 집에 알아서요.
국비 양여 방식이기 때문에 아무 부담이 없어요.
매운탕은 그 뭐고 그거 해.
지금 이거는. 이 문제는 뭐냐면
손맛이
우리 전부 다 매운탕 많이
네.
이렇게 대구공항이 약진하고
먹어요.
탁하네.
있는데 김해공항은 현재 거꾸로 지금 마이너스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이고.
2019년도에 통계를 보니까 2019년에 오히려 지금 여객수라든가 그다음에 운항 편수가
너무 맛있다. 먹어보고 싶죠? 오시면 됩니다.
성포 항구
마이너스가 돼 있거나 정체된
항구
회 식당.
상태라는 거죠. 그럼 결국에는 이게 풍선과 같은 효과라는 거죠.
바로 이 앞이 성포 방파제가 있습니다.
경제공항에서는 만약에 여기에서 이런
방파제.
예, 그리고 옆에가 하나로 성포
상태에서 대구 경북 신공항을
하나로 마트.
마트.
하나로 마트
1,000명 정도 수요를 예측되는
예.
있고 바로 옆에 향우다방.
공항을 만들고 김해 신공항을 다른 공항을 크게 만들게 되면
항구다방.
향무다방.
향우다방.
세 개 됐을 때하고 두 개 됐을
항구다방.
야.
때도 문제가 되겠지만 이게 엄청난 국비 손실이나 공항 손실이 될 가능성이 있고
어머야, 어머야, 밥을 드려야지. 밥을 안 드렸네.
아이고.
자칫하면은 이게 외국의
왜 밥을 주라 소리 안 합니까?
아, 너무 맛있
저가
너무 맛있어서 원래 밥 없이
먹는데 지금.
경쟁 들어갈 수도 있고
먹는 줄 알았어요.
엄마야,
아,
또 매겨져 있는
<laughs>
왜 밥을 주라 소리를 안
상황이 되기 때문에 신중하게
밥은, 아니, 밥은 한 공기만 하고 나눠 먹읍시다.
얼마 전에 이철호
밥은 한 공기만 해가지고.
왜?
시장이 뭐라고
이것만,
많이 잡사요.
이야기했냐면 대구공항
이거, 그거는 넣어놓고.
이거 밥은 한 공기, 요,
이전이 결정이 되면 가덕도에
막타.
말.
예.
신공항이 들어서게 돼서
응.
많이 잡사야 되는데.
대구는 반대하지 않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거든요.
예, 이거 많이 먹겠습니다. 다 먹겠습니다.
아니, 더
가덕도의 신공항 건설이 먼저
와, 예.
가져가세요.
결정이 되면 대구공항 이전은
한 번 더.
많이?
한 번 더.
쉽지 않을 거다 이렇게 판단한 것 같아요.
이거 김치도 절대 끓이시갖고 드시고.
그래서
예,
아니, 저 김치도 진짜
부산에서 적극적으로 나서가지고
간장김치인데.
맛있네.
대구공항 이전에
예.
볼락이 들어서 너무 맛있어요.
찬성 입장을 보이고 지지를 해라. 그렇게 하면 우리도 그 가덕도 신공항 건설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지지하겠다 이런 이야기를 했거든요.
볼락 회로 먹고 구이로 먹고 하는데 볼락 젓거나 아마 유튜브 가족분들은 아마 처음 보실 수 있는데 정말
여기에 대해 가지고 이제 오거돈 시장이 지지 성명으로 화답을 했습니다. 오거돈 시장 입장에서는
맞아요.
별미입니다.
이 그 가덕도 신공항이 들어서기 위해서는 필수적으로 풀어야 될 문제가 있는데 그게 다름 아닌 대구 경북 지역민들을
진짜 별미예요. 이게 안에 뼈가 굉장히 튼튼하고
이거
달래주고 그들의 이해관계를
무섭잖아요.
볼락이로 사란 거로 김치로 담아야 감칠맛이 나.
이게 이제 딱 맞게 된 거죠.
사란 거를 김치로
그래서
죽은
담으니까 뼈가
신공항 문제로
것보다는 살은 거.
살아가지고 뼈째
이해관계가 틀어진
죽은 거로 하면 안 되고.
먹잖아요, 그죠?
상황에서 가격이
아.
근데
죽은 거로는
갈등이 이런 훈훈한 것들이
여기서 볼락은 많이 나요.
예예, 판장에.
지방의 그런 분위기를
아, 어판장에서 사오네.
네, 판장에서 사갖고.
네.
아.
지금
아,
그러니까
2010년도에 했던 얘기와
여기
거제도 여행 오시면
2019년도에 한 얘기가 이렇게나 또
와야만이 맛을 볼 수 있는 거예요.
위판장이 있는 곳을 가셔야 돼요.
달라졌습니다.
되도록이면. 예, 우리 성포에도 위판장이 있고 외포에도 위판장이 있고, 그러니까 위판장이 있는 데서 근처에 있는 식당에서 드셔야 싱싱한,
김해공항 계속 복잡하고 달라진 것도 없고 그런데 그럼 이렇게 되면 뭐 TK의 공항 하나, PK의 공항 하나, 결국 이렇게 되는 건가요?
신선한 걸 먹고
예,
영남권이
싱싱한, 예.
경매가 이루어진 걸.
그럴 가능성도 상당히 있죠.
이 높아 보여요. 네, 지금.
예, 상당히 높다고 이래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나 아직까지는 대구 경북에서는 가덕도 신공항에 대해서 반대하는 여론이 상당히 높거든요.
그리고 가성비가 좋다는 거예요. 가성비가. 아까 메뉴판 보셨죠? 가성비가 좋습니다. 싱싱하게.
어쨌든 간에 이 국토가 좁은 국토에서 대구 경북이나 부산 경남이나 다 위민을 같이 살 수 있는 방법
제주도 음식이 비싸고 맛없다는 고정관념을 딱 떨쳐버릴 수
아니요.
찾아내야죠.
있는.
진짜
윈윈이 또 따로
예.
맛있어요.
두는 거지 잘 생각을 안 해봤는데 이런 방향으로 가네요.
요새 거제도 음식 맛있고 가격도 굉장히 착해요.
윈윈하는 거는 공항 세 개도 이게 윈윈하는
예.
아,
그건
거예요.
다 있나요?
옛날이.
지역별로?
그러니까요.
그 가덕도 이제 신공항 유치되기 위해서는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대구 경북의 절대적인 지지도 필요하지만은 경남도민의 절대적인 지지도 필요하거든요. 그 예전에 신공항 유치를 두고 밀양하고 가덕도가
맛있다.
나 전에
그 한참 대립을 한 적이 있고, 뭐 밀양이 조금 다소 아쉽지만은 그래도 높은 평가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무산이 된 적이 있지 않습니까?
한 달 전에 우리가 대구 대표에서 먹었잖아요. 먹방. 그것도 그래서 대구 많이 나왔는데, 요거도 보시고 많이
그리고 이제 부산의 지역 민심에 대해 가지고 우리 경남도민들이 여기에 대해서 많이 반발을 하고 있습니다.
구매하시고 꼭 거제도 오시면 성포에 있는 항구 회식당 한번 오셔가지고 장어구이 꼭 한번 시켜 드시고 회도 맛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거돈 시장이 이제 김경수 도지사와 손을 잡고 끊임없이 동남권 경제 공동체를 계속 광고를 하고 있거든요.
회.
네, 진짜
그
예.
맛있어요.
일각에서는 이제 부산과 경남이 이 동남권 경제 공동체 속에서 제2신항과
저는 작년에 회를 먹었는데, 회를 그냥 돌장어 구이.
저는 전에 이 돌장어를 먹었거든요.
신공항으로 빅딜이 이루어지지 않았느냐,
아, 그러시구나.
너무 맛있다고
이렇게 이제 추측을 많이 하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맞아요.
김경수 지사는 김해 신공항 확장에 대해서는 반대를 표명하고 있지만은, 그러나 김경수 지사가 그 동남권 관문공항 입주를
해서 한 번씩 전화가 와요. 오면은 거기 있냐고, 오면 한번 같이 가자고 그래요.
외국인도 반할 맛이라고 하니까.
가덕도라고 이렇게 그 지지 선언을 한 적도 없고 한 발 지금 물러서는 그런 실정이거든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얼마 전에 그 부산시가 제2신항을 양보를 했지 않습니까? 부산시도 원래 이제 가덕도에 계속 유치하려고 그렇게 끊임없이 노력을 했는데, 그러나 이제 지난 재량만으로 양보를 했거든요. 그리고 한 발 더 나아가서 그 명칭도 과거와 달리 뭐 창원신항으로
너무 뭐가 먹을 게 많아서 손이 안 갑니다, 지금.
그렇게 많이 먹었는데도 아직도 줄어들질 않네요.
너무 배가 불러서.
계속 이야기를 하고
네.
네.
있거든요. 그래서 일각에서는 이런 게
아,
네, 손이 큰 우리 사장님이 푸짐하게 주니까.
다 우리 정치적 딜이다. 오거돈 시장이 그 제2신항을 주고 그다음에 김경수 지사로부터 신공항의 지지를 받으려고 하는 그런 하나의 둘 간의 어떤 정치적 딜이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는 것도 사실인 것 같습니다.
오늘 먹고 있는 장어구이 2인분 5만원. 이렇게 밑반찬들이 이렇게 많이 나옵니다. 아주 싱싱한 밑반찬들.
네.
이보세요, 이보세요.
예, 살아있네.
전부 다 살았어요, 지금.
지금 19분
신공항
살아있어요, 살아있어요.
흘렀는데도 살아있습니다.
나섰던 김경수 지사가 사실 최근 들어서는 이와 관련한 언급을 별로 하진 않았는데요.
19분 흐르고 있는데도 살아있습니다.
며칠 전에 있었던 도정 신년 기자간담회에서 김해 신공항에 대해서
진짜 이
마음을 급하고
신선하면은 오랫동안 가네요.
언급을 했습니다. 보고 이야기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유튜브 가족분들에게 이게
김해 신공항에 대해서 여쭤보겠습니다. 부산에서는 사실
대구 경북 통합신공항을 이제 추진하고 있는데 그 통합신공항과 김해 신공항은 패키지로 동남권의
먹을 거 너무 많이 줘가지고.
소위 공항 체계를 함께 만드는.
보세요. 이렇게 많이 나옵니다.
근데 김해 신공항보다 대구 경북의 통합신공항의 활주로가 더 깁니다.
손이 커요, 손이. 우리 사장님이 손이 커서 이렇게 많이 줍니다.
그리고 김해 신공항은 V자로 돼 있어서 반쪽 활주로인데 반해서 대구 경북의 통합신공항은 11자로 돼서 훨씬 수용 용량도 훨씬 많습니다. 그러면은 김해 신공항이 동남권 관문공항으로 김해공항 확장을 결정했던 정부와 영남권 5개 시도의
드세요.
예.
합의와 지금 현재 두 개의 공항을 추진하는 요 상황이
예.
여기 볼락도 너무 맛있죠?
맞지 않다. 그러면
맛있어요.
뼈가 딱 삭아가지고
최종적으로
예.
뼈째 먹을 수 있잖아요.
김해 신공항 재검증 결과를 낼 때 대구 경북의
이 뼈가 세거든요.
음.
통합신공항과 김해 신공항이 어떠한 체계로
근데도 저렇게 김치를 담아 놓으면 살은 거를 살았고
음.
동남권의 그 가문공항 체계를 만들 건지에 대해서도 합의된 결론을 내놔야 됩니다.
올락을 가지고 김치를 담으면 이 맛이 나면서 뼈가 삭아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합의할 수 있는 결론을 만들어내는 게 총리실 재검증 최종적인 결과로 나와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아. 음.
맛있죠?
그런 방향으로 부산, 울산과 협의하고 정부와 총리실과도 계속 협의해 나갈 생각입니다.
야.
그런데 지금 어떤 결론이
20분이 이렇게 금방 가다니.
네.
나오느냐도 물론
응.
벌써 20분이 됐어요.
중요하겠지만
응.
많이 드세요.
어느 결론이 나오느냐도 중요한
아.
네.
거지. 이미 작년만 하더라도 오거돈 부산시장이 추석 전에
너무 맛있어요. 유튜브 가족 여러분,
응.
결론을 내달라 뭐 이런 얘기까지 나왔는데 결론은
우리끼리 먹어서 훌륭합니다.
한국 식당 오세요.
예.
네.
항구회 식당.
식당 오세요.
식당입니다. 네.
맛있게 해드릴게요.
네, 사장님이 열렬하게 이렇게 와 웃으시면서 우리 유튜브 가족분들 외도 박사
네.
네, 감사합니다.
추천한 항구회 식당 꼭 오셔가지고 한번 맛있는 음식 꼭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영상 소개는 여기서 마치고 좀 느긋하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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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요.
네.